안녕하세요, 허당라이프입니다. 어, 저번 영상에서 휴대폰 액정이 좀 마탱이가 갔다 뭐 간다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아, 이거 사, 오일 지났나? 와, 바로 그냥 그냥 훅 갔네. 제 휴대폰이거든요. 제 휴대폰인데 <laughs> 숫자 위에 보면은 뭐 두 시 사십이 분 이 숫자가 아우 엄청 연하게 보여. 와, 형체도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이거 어떻게 사용해 이거를. 아, 진짜 큰일입니다. 이 안에 은행 어플이랑 다 있는데 아, 답이 없지 뭐. 아, 휴대폰 휴대폰 한번 보러 가야겠어요. 지금이 오후 시간대, 아이고 그래도 먹구름이 좀 끼어 있다. 오후 시간대 파타야는, 아, 지금 이 말씀 드리기 좀 뭐하지만 한국보다 좀 여름은 여기가 좀 시원한 느낌이거든요. 그래도 어, 한국만큼은 아니지만 덥다. 아, 맞다. 헬멧도 사야 된다. 이게 이게 다 떨어져 가지고, 아, 맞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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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 이래가 쓰고 댕기겠어 이거? 일단은 부아카오 렌트 사장님한테 가서 어, 헬멧부터 좀 사고 시작합시다. 사이송 로드인데 와, 차 진짜 미친 듯이 막히네요. 이거 뭐냐, 평일인데 이렇게 막혀야 돼? 오케이, 렌트 형님 댁에 도착. 누가 계시나? 오, 안 계시네. 어디 가셨대? 헬멧을 사야 되는데 헬멧이 여기 있구나. 근데 왜 여기 매장에 사람이 없냐? สวัสดีค่ะ. <laughs> 안녕. 아, 오케이 ค่ะ 오케이 ค่ะ ขอดูหน่อยหมวกกันน็อก 어, เหมือนกัน อันนี้ เหมือนกันของผมมีไหมคะ 이거야? 보자. 내 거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어, 이번에는 똑같네. 완전 똑같네. 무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อันนี้ 아니 เท่าไหร่คะ สี่ร้อยห้าสิบ 카, 새 거 샀어. 이제 저거 좀 버려달라고 해야지. แกะให้หน่อย <laughs> แล้วก็อันนี้ทิ้งด้วยค่ะ เสียแล้ว อันนี้ <laughs> 저는 현재 터미널 이십일에 도착을 했어요. 어, 그냥 센트럴 페스티벌보다 저는 터미널 이십일이 마음이 편하더라고. 아까 전에 한국 쿠팡에서 어, 이 휴대폰 가격을 보니까 갤럭시 이십삼이 뭐, 뭐, 뭐냐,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이거에 따라 다르지만 백오십만 원, 백육십만 원 하더라고요. 아, 휴대폰 가격도 만만치가 않아. 저기 끝에 가면 오른쪽 편에 삼성 매장이 있거든요. 어, 뭐 물론 이런 에이아이에스에도 다 있지만 그래도 일단은 삼성 정품 매장에 가보려고 해요. 어, 삼성 매장 여기 있다. 아마 한국보다 살짝, 아주 살짝 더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태국이. สวัสดีค่ะ.
S 이십삼 울트라 오백십이 기가가 오만 바트. 아, 이백오십육 기가가 제일 싸네. 사만 삼천, 사만 사천 바트네. 오, 일 테라는 육만 바트야. 이백만 원이 넘는다. <gasps> 미쳤다 진짜. 솔직히 뭐 휴대폰에 대한 큰 욕심은 없어가지고 뭐 최신형을 꼭 사야 되냐 그렇게 말하실 수도 있는데, 어차피 이거 사면 또 오래 쓰니까 뭐 이런 거를 봅니다. 대충 알고는 있었지만 와, 휴대폰 가격 장난 아니네요. พี่ครับ ขอถามนิดนึงได้ไหมครับ ถ้าซื้อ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 มีส่วนลดไหมครับ
ส่วนลดสี่พัน
아, ส่วนลดสี่พัน 아, สี่พัน 아, 오케이 ครับ. 뭐 이백오십육을 사든 오일이를 사든 일 테라를 사든 여기서 사천 바트 할인이 끝이랍니다. 아, 저는 못 살 것 같아요. 에이아이에스에서 파는 것도 가격은 똑같겠지. 갤럭시 이십삼 울트라. 어, 여기 사만 구천구백, 오만 바 적혀있네. 오백십이 기가. 아, 맞네. 똑같네, 가격은. 아이폰도 있을걸? 아이폰도 한번 보고 갈까? 아이폰은 여기 따로 전시를 해놨네. 야, 아이폰 특별 취급받네. 어, 특별 취급받아. 가격은 안 적혀있다. 그냥 십사 프로맥스 백이십팔, 이백오십육, 오백십이 기가 이렇게만 적혀있지 가격은 안 적혀있네. 솔직히 뭐 궁금하지도 않아. 나가 나가 나가. 파타야 느아 쪽에 가보면은 삼성 서비스 센터가 있어요. 음, 지금은 제가, 음, 요번 달은 돈이 좀, 어, 좀 궁해가지고 구매는 안 될 것 같고, 그 서비스 센터에 가가지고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걸 고치는데 얼마가 드는지. 만약에 고치면은 배터리도 교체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삼 년을 쓰다 보니까, 어, 제가 이거, 이 휴대폰을 많이 좀 괴롭혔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예전에 그 뭐냐, 실시간도 하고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여튼 많이 괴롭힌 휴대폰이야. 그래서 배터리가 상태가 너무 안 좋거든요. 그러니까 배터리도 교체하고 한 가격 한번 물어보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거든. 삼성 customer service. 여기인데 어딘가, 여기에서 어딘가. 오, 삼성 서비스 센터 크다. 오, 여 두 군데인데 어디를 들어가야 되나? 화살표가 저쪽? 일단은 오기는 왔는데, 아, 이 휴대폰 고치는 비용이 크게 안 나왔으면 좋겠단 말이지. สวัสดีครับ. 어, 말도 필요 없네. 그냥 휴대폰 내미니까 되네. ครับ สวัสดีครับ เพิ่งทำแบบนี้ผมอยากรู้ว่าซ่อมได้ไหม แล้วก็ 어, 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 아, อีกอันหนึ่งครับ เปลี่ยนแบตเตอรี่ด้วยครับ 사실 어, 저 휴대폰이 완전 최신식이면은 어, 왜 저렇게 됐는지 궁금할 텐데 저게 거의 삼 년을 혹사시킨 휴대폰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뭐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됐는지 어, 솔직히 궁금하지도 않아요. <laughs> 영상 촬영이 어, 조금 어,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바로 카메라 껐습니다. 안에서 저도 많은 대화를 나눈 건 아니거든요. 안에서 간단하게 어, 대화 나눈 거 설명드리자고 하면은 음, 일단은 가격은 까봐야 <laughs> 된대요. 까봐야 되고 시간은 뭐가 잘못됐는지를 모르니까 어, 일단은 부품을 뭘 주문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일단 까서 보고 어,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다. 최대 뭐 한 달 뭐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시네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시간도 시간이고 뭐 까봐야 안다고 하시지만 아, 가격이 뭐 태국이 좀 많이 비싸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냥 뭐 주변에 오고 가다 들은 얘기로 한국보다 어, 여기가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비싸다고 들었거든요. 그럴 바에는 저거를 돈을 비싸게 주고 고칠 바에는 새 거 사는 게 맞는데, 아, 일단은 휴대폰 없이, 아, 지금 당장 오늘 뭐 당장 바꾸고 이럴 수는 없으니까 아, 휴대폰 없이 조금, 음, 휴대폰 없이 살아보는 것도 얼마나 좋은 경험이야, 그지? 그래 그래. สวัสดีครับ. 오늘은 좀 늦게 왔는 비가 없네? 어, 비가 없네? 비 ไปไหน?
ไปทำกางเกงเอากางเกงไปเย็บกางเกงที่เอามาจากห้องอะ
아, มาใส่ทำไม 어?
เอา กางเกง เอากางเกงไปเย็บผ้า อะไร
어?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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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자.
โทรศัพท์พัง
โทรศัพท์พังแล้ว ก็เพิ่งวันนี้น่าจะไม่ไม่ถึงหนึ่งชั่วโมงสองชั่วโมงอ๋อไม่ถึงสองชั่วโมง ไม่ใช ่โทรศัพท์อันนี้ก็ใช้กำลังจะถึงสามปีนะ ครั้งแรกเอ่อถ่ายวิดีโอแล้วก็ทุกอาทิตย์ไลฟ์สดด้วย แล้วก็ดู YouTube ด้วยก็ใช้เยอะไงเมื่อกี้ผมเอ่อไปบริษัท삼성 서비스 센터 แต่เอ่อพนักงานบอกว่ามีปัญหาอะไรไม่รู้เหมือนกันแก้โทรศัพท์ก่อน เอ่อต้อง แก้ก่อนเอ่อดูมีปัญหาอะไรเช็คมีปัญหาอะไรนู่นนี่นั่นอืม
เมื่อไหร่ เพราะว่าเล่นเกมเยอะ ค่ะ อืม อืม อ๋อ ต้องแกะ ต้องแกะ อืมถ้าอย่างนั้นไม่ดีถ้าแกะดูก่อนถ้าแกะดูก่อนแล้วเขาบอกว่าหนึ่งหมื่น
능문이면 괜찮은데?
ใช ่
ไม่ใช่ ไม่ใช่ ถ้า
ถ้าถ้าบอกราคาก่อนโอเค
ถ้า หนึ่งหมื่นบาท ก็โอเคนะ ไม่แพง
แพง
아니지. 야, ไม่แพง이지. ถ้า โทรศัพท์ซื้อใหม่ ก็สี่หมื่นถึงห้าหมื่นนะ ก็ หนึ่งหมื่น이면 ไม่แพง이지.
อืม
에휴, 이제 집으로 들어갑시다. 오늘 저녁은 어, 기분도 싱숭생숭하니까 통닭으로 해야겠어요. 여기 치킨 파는 곳으로 유명하거든요. 손님이 많아. 와, 손님들 기다리고 있는 거 보소. 야, 이거 저 얼마 안 돼 보이는데 다 사- 앞에서 사가는 거 아이가? 일단 제 앞에 한, 둘, 셋, 넷, 다, 여, 일곱 분이 계십니다. 보니까 요 세 개는 이십 바트고 요 오른쪽 닭다리 어, 저것만 십오 바트네요. สอง สอง หนึ่ง. 어? 아, 똑같은 거구나. 그러면은 หนึ่ง สาม หนึ่ง.
เก้าสิบห้าค่ะ
ขอบคุณค่ะ. 와, 샀어, 샀어. 제 뒤로도 어, 사람이 이렇게 줄 서 있어요. 이 집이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먹어봐야지. 집에 그냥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통닭을 샀으면은 또 음료도 사야 되니까. 아실만한 분들 다 아시겠지만 태국이 어, 음료 같은 게 되게 싸요. 오, 올랐네. 이거 콜라 십오 바트였거든요. 일 바트 올랐어. 콜라보다는 어, 이거 사 먹어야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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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아 소다. 요게 어, 탄산 진짜 괜찮거든요. 아니까 마야카 오십사 바트. 제가 왜 요것만 사왔는지 조금 어, 의아해 하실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한테는 최강의 필살기가 있죠. 바로 한국에서 가지고 온 요 양념치킨 소스. 요 양념치킨 소스를 어, 여기에다가 찍어서 먹으면 굉장히 맛있을걸. 이게 어, 비비큐 양념치킨 그 소스거든요. 그래서 아마 맛이 굉장히 괜찮을 거야. 요렇게 소스 한가득 담아 가지고 이제 먹는 거지. 이 집에 사람이 엄청 많았단 말이야. 얼마나 맛있길래 사람이 저리 줄을 서서 먹는지 나 먹어봐야겠어. 아, 이렇게 먹어보니까 아, 양념 맛밖에 안 나네. 어, 오리지널 그대로 먹어봐야지. 짭조름한데 이게 어, 밑간을 하나 봐요. 근데 너무 짜지도 않고 그렇다고 싱겁지도 않고 딱 괜찮게 짭조름한데? 음, 보자. 아무튼 휴대폰을 오래 썼고 음, 교환은 해야 돼요. 고치는 것보다 사용 오래 하기도 했으니까 어, 새 걸로 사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음, 지금 당장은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판매, 물론 똑같겠죠. 태국이나 여기나 똑같겠지만 그냥 제 쓸데없는 그런 건데 한국에서 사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뭐 한동안 휴대폰 없는 채로 살아가고, 뭐 다음 달에 뭐 한국 혹시나 가게 되면 그때 휴대폰 한 개 사서 <laughs> 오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조금 음, 답답하긴 하겠지만 뭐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정 안 되면 뭐 여기서 휴대폰 한 개 사면 되지 뭐. 아무튼 뭐 이렇게 또 영상 촬영할 건덕지가 조금이라도 생겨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는데 어, 여러분들 어떻게 봐주실지 모르겠습니다. 우짜둔둔 어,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항상 좋은 나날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요거 거짓말이 아니라 꽤나 진짜 맛있거든요. 어, 저 이제 카메라 끄고 요거 좀 먹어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파타야 허당라이프였습니다.